그냥 욕심쟁이라고 해주십시오.
욕심쟁이. 이렇게 나오면 곤란하잖아요. 나올 거잖아, 너. 제라님 마음을 쏙.
예. 어?
입담이 안 좋아서.
너 결혼하자는 거지?
나는 어떻냐고.
바보.
하늘이 예쁘네요. 그때 그분이 맞으신가요?
네, 길고 굵직한 칼을 봐줘.
나 욕탕에 있는데.
너 나 쳐다봤네?
아, 생일 선물 주시고 해야지.
와! 아, 뭐야, 이거 변태야.
궁극기 준비 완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어요, 없어요. 아, 맞아.
있는데요?
있어요. 오예. 지켜드릴게요.
자, 선물이에요.
살려줘, 나 피가 오야.
<laughs> 우와, 뭐야?
세이지, 나 heal.
야야야야야, 요루 황총이다.
세이지, 세이지.
요루 황총이다. 요루 황총이다. 아, 진짜 바로 맞네.
<laughs>
혼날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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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전반전 최종 라운드.
아, 자꾸 총이 이런 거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곤란하잖아요.
딱 갈아버려야 되잖아요.
갈아버려, 갈갈갈.
갈아 갈아 갈아버려.
충분히 제압할 수 있어.
<laughs> 나올 거잖아, 너. 와, 진짜 쟤 누군진 모르겠는데 진짜 빈사 상태. 와, 진짜 진짜 진짜. 요루, 어, 죽었다.
어? 야, 미안하다 클로브. 잡아버렸어.
에이. 어딜까요?
그러게요.
제라님 마음을 쏙.
스파이크 해체.
해체 해체. 아싸요.
아, 아, 아래 아래 아래.
Under under.
응, 언더.
와, 백십사 뭐야?
까비.
그랬어도 절대 방심하지
공사이.
이제 곧 완전 바뀜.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미안, 연막을 잘못 깔았구나.
뭐예요, 원웨이?
나 여기 있으면 되는 거지? <laughs>
<laughs>
아, 실수로 떨어졌어.
어, 뭐야?
아, 왜 신음소리 대고 그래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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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오케이, 클로브 시장 당황스럽네. 여기 여기 봐봐요.
어디요?
함께야.
제가 아까 연습했거든요, 혼자.
어, 봅시다 좀.
아, 망했다.
오, 오, 챔버.
한 번 더 봐봐요. 이제 성공한다. 바로 킹슉슉.
시작이다.
아, 망했어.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오예. 아!
어?
어?
넌
어? 어? Let's go, let's go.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약간 좀 이렇게, 이렇게. 진짜 쌈뽕하게. 어?
어? 반쪽짜리 하트? 어?
에? 아, 뭐야, 이게. <laughs> 갑시다, 가. 와, 에임 제발. 조심해요, 앞에.
음. 나이스.
네 임무는
어, <laughs> 나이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어!
오!
어!
약간 좀 비슷했어. 치, 치아 모양 같아 보이긴 했지만.
그럴싸했다. 아이씨.
오, 뭐야. 이거면 한 건 했다.
지켜드린 거예요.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끝, 끝났잖아. 지라님.
어, 이거 고백인가?
네.
<laughs>
<laughs>
오, 오.
어, 어! 감 잡았다 했죠?
어, 좋은데요?
어, 레이즈 한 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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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화이팅.
살려줘요.
아닌가, 아닌가 봐요.
레이즈 진짜 한 대. 개피예요.
지금 칵테하면 죽어.
나이스. 어,
제가 지켜드리긴 했어요.
어.
어, 잠시만! 칼 좀
<laughs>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쟤 한 대?
가서 찾아 친구.
나이스!
나이스.
웃는 게 개코랑 똑같으신데?
<laughs>
개섹시해.
아, 뭐, 이 정도? 아, 부끄러워.
섹시해.
<laughs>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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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삐삐삐삐.
응, B. 오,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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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지 마세요.
양반아.
아,
너 죽고 싶지?
아파요, 아파요.
보여드릴게요. 어.
안 아프다, 안 아프다.
클로브 귀엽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주제.
나이스 수고.
베드록씨.
수고하셨어요.
에?
어, 아니에요?
어?
<laughs>
명명이. 우리 팀에도 고양이 있는데.
거울 보셨나요?
지금 제가 피는 게 거, 거울인가요?
<laughs>
<laughs>
하트, 하트, 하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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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때요?
<laughs> 좀 귀여웠다, 귀여웠다.
예쁘지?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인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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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돼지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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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어, 어! 귀엽다, 귀엽다.
아니.
방금 거 인정.
<laughs>
되게 눈이 반짝반짝.
만져볼래요? <laughs>
아, 감지 마요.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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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뭐야, 이거.
저기요?
아니, 구경하고 있는데, 소바가 그냥, 파파파. 나이스. 오! 오!
<laughs> 이미 이겼다, 이미 이겼다. <laughs> Nice, nice.
발로란트 영상연하 커플 특징. 누나 심장 지키는 거 어려운 거 알아요?
아니, 뭐래. 심장은 갑자기 왜 지켜.
목소리가 지금 적보다 더 위험해요.
아, 진짜 또 시작이네.
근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러다가 내 진심 들킬 수도 있거든요.
아, 뭐? 갑자기 왜 진심 얘기야.
제가 계속 누나한테만 힐을 주는 이유 아직도 몰라요?
아, 진짜 게임에 집중하라고.